네, 안녕하세요. 저희가 드디어 큐빅 다락형을 개발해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됐고요. 제가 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. 이 외장재는 저희가 벽돌 모양의 디자인인데 앞으로는 metal siding이라고 해서 그레이, 베이지, 백색 뭐 이런 형태로 아마 진행이 될 거고요. 화면상에 나와 있는 거는 약간 무시하셔도 될 것 같고요. 내부를 한번 보실까요? 내부는 이렇게 지금 다락과 이 계단이, 수납형 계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간접등이 설치가 되어 있고, 한쪽 벽면에는 제가 편백으로 시공을 해서 그냥 전체 도배보다는 편백이 한쪽 들어가니까 훨씬 보기도 좋고, 그 다음에 저희가 싱크대 같은 경우 대리석에 패트 형식의 싱크대를 설치했고요. 그 다음에 하이라이트 2구짜리, 그 다음에 후드가 설치되어 있고요. 화장실은 저희 제품 다 아시니까 항상 동일합니다. 일단 화장실은. 바닥 난방은 기본은 저희가 전기 온돌 판넬로 시공을 했고요. 그 다음에 모노륨 시공을 했고요. 창문 같은 경우에는 이중창, 청암 이중창을 사용했고요. 그리고 2층 다락에도 저희가 난방을 설치했고, 대략적으로 다락이 한 2m, 대략 2m 정도 넓이가 되고요. 약간 키워달라고 하면은 한 10cm 정도는 키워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10cm 정도는 키워줄 수 있고, 이 창문 때문에. 큐빅원이 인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100대가 이미 이제 팔려서 지금은 가격이 이제 오른 상태가 됐고요. 큐브 다락형 가격은 저희가 1,450만 원에 책정을 했고요. 대신에 저희가 신제품 출시 기념으로 한 달 동안, 1월달 한 달 동안 1,350, 100만원 대시해가지고 1,350만 원에 한 달 동안만 판매하고 있으니까 혹시 영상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기를 바라고요. 참고로 다락 큐빅형 다락은 바닥이나 모든 면에서 단열을 큐빅하고 동일하게 했기 때문에 뭐 단열성도 상당히 우수합니다. 자, 이렇게 큐빅 다락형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전체적으로 드렸는데, 저희가 1월 한 달 동안 이벤트 기간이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 주시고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